일정은 이월 오일 어, 수요일 저녁에 출발, 수, 이, 어, 밤 열두 시에 출발해서 어, 이월 오일 날 밤 열두 시에 출발해서 십이일 날 목요일 새벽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대략 팔 일, 만 팔 일 정도의 일정이 되고요. 인도네시아 일반 소개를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속 넘겨주셔야 되는데, 예, 또, 또 넘겨주세요. 예, 한 번 더, 더, 두 번 더 눌러주시면, 인도네시아는 우리나라처럼 Republic 인도네시아입니다. 공화국의 대통령제이고, 그리고 수도는 자카르타로 약 천오십만 정도의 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clears throat> 면적은 우리나라의 한반도의 아홉 배 정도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특징이 뭐냐면 아홉 배인데 섬이 몇 개로 되어 있을까요? 써 있죠. 예, 섬이 만 칠천 개 이상으로 되어 있는 세상에서 가장 많은 섬을 가진 나라가 바로 인도네시아입니다. 그리고 종족은 자바족과 순다족, 야채족, 마두족 이런 족들이 있는데 대략 삼백여 종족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인도네시아입니다. 종교로는 회교가 팔십칠 퍼센트, 이슬람, 그러니까 뭐죠? 회, 이슬람, 그쵸? 회교가 약 팔십칠 퍼센트, 개신교가 육 퍼센트, 카톨릭이 삼 퍼센트, 힌두교가 이 퍼센트, 불교가 일 퍼센트입니다. 어, 대부분, 어, 이슬람, 그러니까 무슬림들인데 국교로 선포되어지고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국민들이 종교를 하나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주민등록증에 기독교다, 무슬림이다, 불교다라는 것이 드러나는 종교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정치라든지 그런 메이저 그룹들이 다 이슬람이기 때문에 거의 다 이슬람 법이나 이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들이 금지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어, 어, 굉장히 많이 기도가 필요한 곳입니다. 그리고 언어는 공식 언어는 바하사 인도네시아어가 공식 언어입니다. 그 외에도 육백여 종의 언어를 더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계에 몇 개 언어가 있다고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혹시 기억나시는 분 계신가요? 세계에 몇 종족이 있을까요? 이만 사천여 종족이 있고요. 언어는 팔천여 개의 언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인도네시아에 육백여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후는 열대성 몬순 기후고 고온 다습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는 기간은 지금은 우기가 좀 끝자락이에요. 그래서 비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야외 사역들이 좀 되어, 어, 준비되어져 있고, 일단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그 날씨를 위해서도 좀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 토요일 날 저희가, 어, 땅 밟기하고 그리고 그 뭐죠? 버스킹을 하는데 비가 오면 안 됩니다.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는 도시는 인도네시아의 말랑이라는 지역입니다. 말랑이는 인도네시아 동부 자바 지역에 있는데, 어, 여기는 대학이 밀집해 있는 교육 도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젊은 도시고 그리고 객사 학생들도 많고 해서 선교적 요충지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버스킹을 하게 될 곳은 우리나라로만 경리단길, 뭐 홍대 이런 데에서 저희가 버스킹을 하게 됩니다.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지 못하지만 저희가 하나님을 거기서 찬양하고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흘려보내는 그러한, 그런, 그러한 일들을 <laughs> 해나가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팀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사야 육십이 장 삼 절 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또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내 땅을 뿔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내 땅이 결혼하는 것처럼 될 것임이라. 아멘. 그래서 옆에 You will be called Hephzibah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옆에 사람들에게 얘기해 볼까요? 너는 헵시바라 불릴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존재 자체로만으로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이 기쁨이 저희 안에 회복되어지기를 원하고 이 존재의 기쁨이 인도네시아 가운데 저희 팀 통해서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무슬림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기쁨 회복되어진 놀라운 역사가 저희 사역을 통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열네 명이 가게 됩니다. 안수웅, 상영환, 정난희, 강선미, 강성혁, 김송희, 김영미, 이광호, 이승환, 이지양, 이재복, 엄민영, 정현호, 황정순 네, 열네 명의 팀원이 함께 동참하게 됩니다. 한 분은 인도네시아에서 합류하시게 돼요. 지금 자카르타에서 사업하시는 집사님이신데 현지에서 합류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팀 사역 소개입니다. 성경학교를 현지 교회에서 두 군데에서 하게 됩니다. 임마누엘 교회와 아누제라 교회. 그래서 대략 현재 백이십 명 정도 아이들이 이미 등록해 놓은 상태고요. 저희가 많은 프로그램들을 준비했습니다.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지 홈스테이입니다. 어, 이것은 솔직히 우리 성도님들은 원하진 않으셨어요. 근데 제가 훈련 차원에서 넣습니다. 어, 정말 저희 나라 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 초반에 있는 그런 시골집 같은 데서 저희가 현지 집에서 자게 되고 그 가정을 방문하면서 그 가정을 축복하고 저희가 또 의료품도 전달하는 그런 홈스테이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엠케이 선교사 자녀 성경학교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엠케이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그들은 이미 문화가 적응되어져 있습니다. 언어가 완벽합니다. 다른 훈련이 필요가 없어요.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선교와 선교에 헌신하기 시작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저희는 한국 선교사 이 대, 삼 대 선교사들이 외국에 비해서 굉장히 적습니다. 여러분, 선교사 자녀들 지금 우리 네 명의 아이들 와 있는데요. 사랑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용돈도 좀 팍팍 주시고요. 먹을 것도 많이 사주세요. 그들이 미래 하나님 나라의 큰 자원입니다. 저희가 엠케이 성경학교도 섬기게 됩니다. 그리고 신학교 채플에 참석하게 되고 아까 말씀드린 버스킹과 땅밟기, 그리고 땅밟기 힌두교 성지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 문화의 날로 김밥 만들기 하면서 복음을 그 주변 지역에 전하는 시간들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역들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준비한 것 중에 첫 번째는, 예, 등장해 주세요. <laughs> 저희